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YTN 보도국 국제부에서 현재 일하고 있는 홍주예라고 합니다. 국제부 근무를 하다 보면은 햇볕 아래 내려오는 일이 별로 없는데 지금 너무 오랜만에 장렬하는 태양을 마주했더니 온몸이 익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윤석열 정권 하에서 행해졌던 그런 복고석 같은 언론 장악 음모도 곧 백일하에 드러날 거라고 생각하면서 발언 시작해 보겠습니다. 지난해 유진그룹이라는 민간자본이 저희 YTN의 최대 주주로 들어왔습니다. 저는 제가 좀 그쪽 분야에 무지하고 무식해서 몰랐는데 유진그룹이라는 곳이 원래 건빵 회사로 출발해서 레미콘 사업으로 성장하고 나중에 이제 금융업까지 사세를 넓힌 곳이라는 것을 그때 부끄럽지만 처음 알았습니다. 그때 참 궁금했습니다. 왜 언론사라는 곳이 이렇게 녹록한 곳이 아닌데 왜 굳이 우리까지 가져가려고 하는 걸까? 이런 궁금증이 들었는데 그렇게 궁금해하던 시절은 참 사치스러웠던, 참 한가로웠던 시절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유진그룹이 제일 먼저 한 게, 이거 좀 내릴 수 없을까요? <laughs> 너무 거슬리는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제일 먼저 김백 씨를 YTN 사장으로 데리고 왔습니다. 김백 사장은 지난 2008년 YTN에서 낙하산 사장 반대 투쟁으로 무려 6명이 한꺼번에 해직됐을 때 그러한 살인적인 중징계 과정에서 제일 선두에 천병에 섰던 그런 인물입니다. 그래서 저는 김백 사장에 대한 기억이 좋지 않습니다. 상무로 있다가 YTN을 떠난 다음에 몇 년 만에 돌아온 건데 정말 반갑지가 않았습니다. 근데 더 반갑지 않은 것은 유진그룹이 우리 YTN의 단체 협약에 명시돼 있는 사장 추천위원회도 폐지하고 김백 사장을 데려왔다는 겁니다. 첫 단추부터 잘 먹겠습니다.
그리고 나서 김백 사장이 제일 처음 한 것은 지난해 4월 1일 만우절날 행했던 인사였습니다. 당시 기억을 되짚어보면은 만우절날 근무를 하고 있는데 점심시간 직전에 사내 게시판에 인사 공고가 올라왔습니다. 저는 지금 올해로 20년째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그렇게 긴 인사 공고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스크롤을 내려도 내려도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. 그 정도로 회사 전체를 뒤흔든 대폭 인사였습니다. 근데 더 심각한 것은 역시 YTN의 단체 협약에 명시되어 있는 보도국장 임면 동의제를 깡그리 무시하고 김백 사장이 마음대로 보도국장을 앉혔다는 겁니다. 보도국장 임면 동의제란 사장이 보도국장 후보를 지명하면 보도국 구성원들의 투표를 통해서 그 보도국장을 임명하는지 아니면 해임하는지를 결정하는 그런 제도입니다. 경영자가 마음대로 보도를 주무를 수 없도록 하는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. 하지만 김백 사장은 그러한 단체 협약을 완전히 무시하고 일방 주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당시 아까 말씀드렸던 만우절 인사의 내용은 더 엉망진창이었습니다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날 4월 1일 한 11시 반쯤에 인사명령이 나왔는데 모두 아시겠지만 그 정도 시간이면은 기자들이나 모든 YTN 직원들이 이미 하루 일과를 시작해서 절반 정도가 지난 시점입니다. 다들 각자 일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다른 부서로 가라고 한다거나 이런 말도 안 되는 인사명령이 떨어졌습니다. 그때 대혼란 상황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. 이거 내가 이 일을 하는 게 맞는 거야? 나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아니면 이 사람 여기로 오는 거야? 다들 우왕좌왕하면서 그 하루를 보냈습니다. 이런 식의 엉망진창 인사가 슬프게도 끝이 아니었습니다. 계속해서 이럴 때 적합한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일신우일신이라는 말처럼 매일매일 어처구니 없는 일이 김백 체제에서 일어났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. 당시 상황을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 그때가 4월 1일이니까 작년 21대 총선 4월 10일 총선을 열흘도 채 남겨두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. 총선이나 대선을 치를 때면은 방송사들은 몇 달 전부터 선거방송을 준비합니다. 기자뿐만 아니라 앵커, PD, 엔지니어, 그래픽 디자이너 등등 모든 직군이 모두 모여서 몇 달 동안 준비하는 방송인데 갑자기 그런 인사가 나니 그동안 준비했던, 리허설해왔던 그런 앵커들, PD들 모두 다 말 그대로 멘붕에 빠졌습니다. 앵커들이 바뀌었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상황인데, 이런 사달을 자초한 회사는, 김백 사장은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너희들 알아서들 잘해라 이러한 입장이었습니다. 결국 정말 알아서들 잘 겨우겨우 치러냈습니다. 항상 이런 식입니다. 결과적으로 그렇게 1년여 그러한 보도농단, 경영농단이 이루어졌고, 하지만 김백 사장은, 경영진은 그 누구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. 대신 일방적으로 조합원들에게, 직원들에게 희생만 강요했습니다. 또 단체협약에서도 공정방송은 기본적인 노동조건이라는 그러한 문구를 삭제하겠다고 하고, 보도국장 임명동의제도 완전히 폐지하겠다고 하고, 그렇게 회사 직원들의, 회사 구성원들의 기본적인 노동권까지 갉아먹으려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내일 파업에 나섭니다. 제가 이번이 네 번째 파업입니다. 20대 때도 파업하고 30대 때도 파업하고 이제 40대에도 파업하게 생겼습니다. 저는 파업하는 회사만 찾아다니는 것도 아니고 YTN이 첫 직장이자 마지막 직장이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저에게 파업을 4번이나 하게 하는 이런 회사지만 저는 정말 YTN을 너무나 사랑합니다.
모두 아시겠지만 파업은 노동자가 최후의 순간에 어쩔 수 없이 취하는 최고 수위의 쟁의행위입니다. 방송 노동자는 방송을 멈춰야 합니다. 그러한 고통스러운 결정입니다. 그럼에도 저를 포함한 YTN 조합원들은 회사를 지키기 위해, 그리고 언론인으로서의 마지막 자긍심을 지키기 위해, 그리고 제대로 된 언론의 역할을 함으로써 시민사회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기 위해서 내일 파업에 들어갑니다. 1848년에 미국 세네카 폴즈라는 곳에서 여성 인권 대회라는 것이 열렸습니다. 여성의 참정권을 요구하는 자리였습니다. 하지만 미국 여성들이 투표권을 쥐게 된 것은 거의 100년 가까이 지난 1920년에서야였습니다. 그 세네카 폴즈 대회에 참석했던 수백 명의 인원 가운데 1920년 그 투표권 쟁취를, 투표권 획득을 목격한 사람은 단 한 명에 불과했다고 합니다. 저는 YTN의 공정방송 쟁취를 목격하는 1인이 되고 싶고, 그러한 생존자는 저뿐만이 아니라 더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서도 그런 생존자의 행렬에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